공주님, 로미 공주님, 드디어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도 티니핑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바롬. 어? 여기 다 모여 계셨군요, 바롬. 안녕, 내가 바로 프린세스 클라우디아의 티니핑 버전 클라핑이야, 클라. 만나서 반가워, 바로핑. 우와, 역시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바롬. 그런데 어떻게 만드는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 바롬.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바롬. 오늘은 귀여운 프린세스 티니핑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과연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전에 만들었던 프린세스 선샤인과 프린세스 베로니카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린세스 스타, 양갈래 머리라 더 귀여워요. 뒤쪽은 옷을 안 입고 있어요. 프린세스 클로버까지 만들어봤더니 너무 귀여워서 오늘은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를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클라우디아로 변신할 부끄핑을 준비했어요. 부끄핑 피규어를 꺼내볼게요. 짠! 만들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머리 장식을 떼어주는 거예요. 꽃 머리핀부터 빼고 포니테일 머리카락도 제거해줍니다. 클라우디아 만들기 첫 번째, 머리카락을 만들어줄 거예요. 머리카락 색과 같은 파란색 클레이를 준비해 말랑하게 반죽해주고 시작할게요. 먼저 꽃핀과 머리카락을 떼어낸 후에 클레이를 채워줄 거예요. 나중에 덮을 거라 너무 꼼꼼히는 안 해줘도 되지만 어느 정도 메워놔야 매끄럽게 표현이 된답니다. 두 곳을 다 막아줬다면 전체 머리를 씌워볼게요. 동그랗게 전체 머리를 씌울 거라 너무 두껍게 되지 않게 양을 줄여서 전체를 덮어줍니다. 양이 많아도 나중에 잘라내면 되니까 매끈하게만 씌워주세요. 파란 헤어캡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앞머리랑 뒷머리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앞머리를 만들어 볼 건데 앞부분에 붙일 거라 약간 길쭉한 타원 모양으로 만들어서 손으로 누르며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약간 납작하게 눌러서 가운데에 고정해주고 꾹꾹 누르면서 앞머리 길이를 조절해줬어요. 옆머리를 붙일 거라 이마를 가리는 길이로만 맞춰주면 됩니다. 도구를 이용해 머릿결을 표현해줄게요. 옆으로 넘긴 머리라 살짝 세모 모양으로 떼어내고 결을 표현해줬어요. 손가락으로 머리카락 끝쪽을 쓸어주면 좀 더 부드럽게 표현돼서 다듬어줬어요. 다음은 앞머리 양옆에 내려오는 머리카락을 붙여줄 거예요. 길쭉길쭉 머리카락을 만들어줘서 얼굴 옆에 내려오는 한 가닥 머리를 붙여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줬어요. 길이가 좀 짧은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길게 붙여줬어요. 턱선까지 내려오는 게 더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포니테일로 묶은 뒷머리 만들기. 먼저 붙일 자리를 도구로 표시해주고 머리끈인 하얀 클레이를 올려 도구로 꽃 모양을 잡아줬어요.
표시해둔 위치에 붙일 머리카락을 길쭉하게 만들어서 다시 도구로 머릿결을 표현해줬어요. 어느 정도 자국이 나면 머리카락 모양에 맞게 붙여주고 모양을 다듬어줍니다. 길이가 너무 길어서 살짝 자르고 머릿결 무늬도 다시 넣어줬어요. 앞머리랑 뒷머리까지 헤어스타일을 다 표현해줬으면 이제 액세서리인 왕관을 씌워줄 거예요. 왕관은 앞머리와 뒷머리의 경계에 살포시 꽂아주면 돼요. 왕관은 스티커를 이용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했는데 클레이로 만드셔도 됩니다. 왕관까지 씌웠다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옷은 티니핑이 작아서 진짜 작은 조각만 붙일 거라 금방 끝나요. 작은 클레이 두 조각을 상의와 치마로 올려주고 치마에 주름만 표현해주면 끝! 아! 가슴 쪽에 리본도 달아줄 거예요. 핑크색 리본까지 달아주면 프린세스 클라우디아 티니핑 만들기 완료! 생각보다 간단하게 프린세스 티니핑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를 티니핑으로 만들어봤어요. 그럼 내일은 프린세스 완전체로 다시 만나요. 안녕!